113쪽. 사실 너희는 전부와 하나다. 바로 이것이 너희의 장대함이다. 하지만 너희가 전부와 하나인 동안에는 그 외에 다른 것은 존재하지 않으니 전부와 하나로 있는 그 장대함을 알 수 없다. 그래서 전부와 하나인 것은 그냥 무를 뜻한다. 체험의 면에서 너희는 그냥 너희일 뿐이지 그것이 장대함을 체험할 수는 없다. 너희가 전부와 하나로 있는 그 장대함을 체험할 유일한 방법은 전부와 하나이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상태나 조건이 있게 하는 것뿐이다. 하지만 궁극의 실체인 절대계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이기에 어떤 것이 전부와 하나이지 않기는 불가능하다. 하지만 전부와 하나가 아니라는 환상은 불가능하지 않다. 따라서 상대계가 창조된 건 이 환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였다. 그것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비슷한 것이다. 그 나라에서는 사물들이 자신인 듯이 있지 않고 자기 아닌 것으로 있는 듯하다. 이런 환상을 만들어내는 주요한 도구가 너희의 에고다. 에고는 자신을 자신의 나머지 모두와 분리된 것으로 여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다. 그것은 자신을 한 개별 존재로 생각하는 너희 부분이다. 너희는 개별 존재가 아니지만 전체에 대한 체험을 이해하고 식별하자면 개별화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보면 에고를 갖는 것은 좋다. 너희가 하려는 바를 전제로 하면 그것은 좋은 일이다. 하지만 너희가 하려는 바를 전제로 하면 너무 강한 에고는 좋지 않다. 이는 너희가 하려는 바가 분리라는 환상을 써서 참된 자신인 하나임의 체험을 더 잘 이해하고 식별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에고가 너무 커져서 분리된 자신밖에 볼 수 없다면 합일된 자아를 체험할 기회는 완전히 사라지고 너희는 길을 잃고 만다. 너희는 그 환상의 세계에서 그야말로 미아가 되고 많은 생애 동안 길을 잃은 채 그 환상 속에 남아있게 된다. 너희가 마침내 자신을 거기서 끄집어내거나 혹은 다른 누군가가, 다른 영혼이 너희를 거기서 끌어낼 때까지 이것이 자신을 자신으로 돌아가게 한다는 의미이고 기독교 교회들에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개념이 뜻하는 바다. 하지만 그런 교회들이 저지른 유일한 잘못은 자기네와 자기네 종교만을 구원받을 유일한 길로 선언함으로써 분리의 환상을 그들이 너희더러 벗어나도록 해주겠노라던 바로 그 환상을 도리어 강화했다는 데 있다. 자, 이제 너는 에고를 가져도 좋은지 묻고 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로 그 답은 오로지 너희가 무엇을 하려 하는가에 달려있다. 만일 너희가 결국에 가서 유일 실체를 체험하기 위한 도구로 에고를 쓰는 중이라면 에고를 갖는 건 좋은 일이다. 하지만 그런 실체를 체험하지 못하게 막으려고 에고가 너희를 이용하는 중이라면 에고를 갖는 건 좋지 않다. 그것은 너희가 여기 와서 하려는 바를 못하게 막는 그 정도만큼 좋지 않다. 하지만 너희는 여기 남아서 하려는 바를 언제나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만일 너희가 자신을 하나의 일부로 체험하지 않는 쪽이 즐겁다면 지금 당장 너희에게는 그런 체험을 갖지 않는 선택이 주어질 것이다. 너희는 분리와 환상과 외로움과 아픔을 충분히 겪고 나서야 비로소 집으로 돌아올 길을 찾아내려 할 것이고 그때서야 비로소 너희는 거기에 있는 나를 언제나 always 거기에 있었던 나를 발견할 것이다. 모든 면에서 always. 우와, 질문하라. 그러면 답을 얻으리라군요. 특히나 너희가 신에게 물을 때는. 역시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제 말은 당신은 이런 것들을 생각하려고 굳이 멈춰서거나 해야 하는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다. 대답은 바로 거기 내 혀끝에 있다. 덧붙이면 그것은 너희 혀끝에도 있다. 그게 무슨 뜻이죠? 내가 이런 답들을 나 혼자만 간직하지는 않는다는 뜻이다. 나는 한 번도 그러지 않았다. 삶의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모든 대답이 그야말로 말 그대로 너희 혀끝에 있다. 이건 너의 말대로 되어지리라를 달리 표현한 것이다. 그렇다면 제가 당신 말은 전부 엉터리라고 말하면 당신이 방금 제게 했던 말들이 모두 틀린 게 되겠군요. 그건 맞다. 아니, 그건 틀렸습니다. 내 말은 그게 틀렸다는 게 맞다는 뜻이다. 하지만 제가 당신이 말한 게 모두 틀렸다고 말하면 그게 틀렸다는 것도 맞지 않은 거잖아요. 그것도 맞다.
그렇지 않을 때만 빼고요? 그렇지 않을 때만 빼고. 보다시피 너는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그게 당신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 하지만 당신이 말하는 걸 제가 믿지 못하면? 그렇다면 너는 그것을 자신의 현실로 체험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너 여기에 순환 논법이 있음을 알아채라. 너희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한다는 걸 믿지 않으면 너희는 자신이 창조하지 않는 것으로서 자신의 현실을 체험할 것이고 따라서 그것은 너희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함을 증명해준다. 맙소사, 마치 거울의 방에 들어가 있는 것 같군요. 내 멋진 아들이여, 실제로도 그렇다. 너희가 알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방식으로 그러하다. 너희가 보는 모든 것이 너희의 반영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삶의 거울이 찌그러진 모습들을 보여줄 때 그것들은 너 자신에 대한 너의 찌그러진 생각들이 비춰진 것이다. 그 말씀으로 우리는 그 접점에 빠지기 전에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됐어요. 내 아들아, 어떤 접점도 없다. 같은 목적지로 가는 다른 길들만이 있을 뿐이다. 저는 당신에게 어떻게 해야 제가 자신과 우정을 나눌 수 있을지 묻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나 자신의 영혼을 알 때 신을 알 수 있으니 내가 자신과 우정을 나눌 때 신과도 우정을 나눌 수 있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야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제 생각엔 제가 이미 나 자신과 우정을 나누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 기껏해야 휴전을 나누는 것에 불과한 사람들도 있고. 어찌하면 강한 에고는 내가 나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표식이라는 당신 말씀이 맞을지 모르겠군요. 그 문제에 대해 생각해 봐야겠어요. 그건 사람들이 자신을 전혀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건 그냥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자기 일부가 있을 때 에고는 남들더러 자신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으로 그것을 보상한다는 이야기일 뿐이다. 물론 그들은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자기 일부를 남에게 보여주지 않는다. 점점 친해져서 도저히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을 때까지는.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그렇게 했는데 상대방이 놀라거나 심지어 거부 반응까지 보일 때 이제 그들은 자신의 그 측면을 싫어했던 게 옳았다고 확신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전체 순환은 계속된다. 그것은 대단히 복잡한 과정이다. 그리고 너희는 날마다 그 순환을 따라 움직인다. 당신은 심리학자가 되었어야 했어요.
심리학을 발명한 게 나다. 압니다. 그냥 농담이었어요. 나도 안다. 알다시피 농담이란 건 사람들이. 그만해도 충분해요. 너의 말이 맞다. <laughs> 충분하다. <laughs> 나도 그냥 농담이었다. 당신은 <laughs> 저를 웃기고 있어요. 당신도 그걸 아세요? 내가 너를 웃긴다고? 너가 나를 웃기고 있다. 전 이런 게 마음에 듭니다. 유머 감각이 있는 신 말입니다. 웃음은 영혼에게 좋은 것이다. 저도 동감이지만 이제 그 문제로 다시 가면 안 될까요? 어떻게 해야 제가 자신과 우정을 나눌 수 있을지로요. 참된 자신과 자기 아닌 것에 명확해지는 것으로. 너희가 참된 자신을 알고 나면 너희는 자신과 사랑에 빠질 것이고 너희가 자신과 사랑에 빠지고 나면 너희는 나와 사랑에 빠질 것이다. 어떻게 해야 제가 나인 것과 나 아닌 것에 명확해질 수 있습니까? 먼저 너 아닌 것에서 시작하자. 왜냐하면 최대의 난제가 여기에 있기 때문이다. 좋습니다. 나 아닌 게 뭐죠? 내가 너 아니라고 무엇보다 먼저 말해주고 싶은 것으로. 너는 너의 과거가 아니고 너는 너의 어제가 아니다. 너가 어제 한 일, 너가 어제 한 말, 너가 어제 한 생각은 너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가 너 어제를 너라고 여기길 원한다. 사실 그중 일부는 너더러 그래야 한다고 주장하기까지 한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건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드러나는 너의 모습에 그들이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너가 자신을 계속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우선 그들은 너에 대해 옳을 수 있고 둘째로 그들은 너에게 의지할 수 있다. 남들이 너를 나쁘게 볼 때 그들은 너가 바뀌기를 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에 대해 계속 옳기를 바라기 때문이니 그것은 그들이 너를 대하는 방식을 정당화할 수 있게 해준다. 남들이 너를 좋게 볼 때 그들은 너가 바뀌기를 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계속 너에게 의지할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이니 이것은 그들이 기대하는 너가 그들을 대하는 방식을 정당화할 수 있게 해준다. 하지만 내가 지금 너에게 권하는 건 그 순간에 살라는 것, 그 순간에 자신을 새롭게 창조하라는 것이다. 이렇게 할 때 너는 자신에 관한 이전 관념들, 그중 상당 부분은 남들이 생각하는 너의 모습에 토대를 두고 있다. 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하지만 어떻게 과거를 잊을 수 있습니까? 남들이 생각하는 나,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그들이 겪어본 내 모습, 내 예전 처신들에 근거한 건데요. 어떻게 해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전에 그런 일들을 했다는 걸 그냥 잊어버릴까요? 아니면 그딴 건 중요하지 않은 채로 채할까요? 어느 쪽도 아니다. 너희 과거를 잊으려 하지 말고 대신 너희 미래를 바꾸고자 하자. 너희가 할 수 있는 최악의 일이 너희 과거를 잊는 것이다. 너희 과거를 잊어라. 그러면 너희는 과거가 너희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모든 것, 과거가 너희에게 선물하는 모든 것을 잊고 말 것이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은 채 하지도 마라. 차라리 그것이 중요하다는 걸 인정하라. 그리고 그것이 중요한 그만큼 다시는 그 특정한 과거 행위들을 되풀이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음을 인정하라. 하지만 일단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고 나면 너희 과거를 놓아 버려라. 과거를 놓아 버리는 게 과거를 잊는 건 아니다. 과거를 놓아 버리는 건 그 집착을 그만둔다는 뜻이고 과거 없이는 빠져 죽기라도 할 것처럼 그것에 매달리길 끝낸다는 뜻이다. 너희는 과거 때문에 빠져 죽어가고 있다. 너희 과거를 이용해서 자식이 상들 속에 떠 있길 그만두라. 그 낡은 통나무를 놓아버리고 낯선 해변으로 헤엄쳐 가라. 아무리 멋진 과거를 가졌어도 그 과거가 자신이라도 한들 거기에 매달려서는 이로울 게 없다. 소위 자신의 월계관에 안주한다는 게 이런 것이니 성장을 가로막는 데 있어 이보다 더 잽싼 건 없다. 그러니 네 월계관에 안주하지도 말고 너의 실패에 머물지도 마라. 그보다는 다시 출발하라. 지금이라는 황금 순간들마다 다시 시작하라. 하지만 어떻게 이미 습관이 되고 만 행동이나 깊이 새겨진 성격을 바꿀 수 있습니까?